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네, 저는 유서 깊은 항구 도시 목포의 가장 높은 유달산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유달산은 목포의 도시뿐 아니라 바다까지 이 목포의 동서남북을 모두 조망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유달산의 유래를 살펴보면 유달산 모습의 자체가 신선이 춤을 춘다. 그 모습을 따서 유달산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목포 해상 케이블카가 오픈을 해서 더 큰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한번 잠시 후에 목포 해상 케이블카를 만나보러 가보겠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긴 케이블카가 목포에 등장했습니다. 전체 길이 총 3.23km인 목포 해상 케이블카는 지난 9월 6일 개통식을 열고 운행 한 달째를 앞두고 있습니다. 해상 케이블카는 한 대당 성인 10명이 탑승 가능하고 북항 스테이션에서 유달산을 거쳐 고하도까지 왕복 탑승 시간은 40분 정도 소요됩니다. 가을의 정취가 깊어진 9월의 마지막 주말, 이른 아침부터 목포 해상 케이블카 북항 스테이션에는 새로운 목포의 명물로 떠오른 해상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 모여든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방문객들의 줄은 주차장까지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아직 날이 아침과 저녁으론 쌀쌀하지만 한낮으론 무더운 날씨에 목포 해상 케이블카에 대한 기대감을 감출 수 없어 방문객들의 얼굴엔 미소가 가득합니다.
네, 어머니 어디서 오셨어요?
충남 보령 대천에서 왔어요.
이렇게 네 분 같이 오셨는데 그럼 어떤 관계신 거예요?
예. 아, 한 마을 이웃 사촌들.
아, 이웃 사촌들.
예, 예.
그러면 형님 동생.
형님 동생 하고 지내. 예, 예.
아, 그러면은 이제 목포에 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여기가 좋다고 그래서 저기, 예, 예.
산악회에서 와지.
산악회에서 케이블카 타신 거예요, 그러면?
케이블카 안 타시고.
아, 케이블카 안 타세요?
아니요. 많이 타러 갔어요. 우들만 빠졌고.
아, 그 여기서 지금 대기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어머니 그러면은 목포에 오니까 느낌 어떠세요?
와 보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전경도 너무 좋죠?
예, 너무 좋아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특히 목포 해상 케이블카는 전체 캐빈 55대 가운데 3개 중 1개가 크리스탈 캐빈으로 바닥이 투명한 강화유리로 제작돼 마치 바다 위를 떠다니는 생동감도 맛볼 수 있습니다. 방문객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캐빈에 오르고 승강장을 미끄러지듯 출발하며 점차 속도를 내던 케이블카는 가장 먼저 목포 옛 시가지를 보여줍니다. 좌우로 펼쳐진 전경은 황홀할 정도로 인상적이었습니다. 유달산의 정상인 1등바위 바로 옆을 통과하며 기암괴석과 다도해의 멋진 풍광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목포의 또 다른 자랑 중 하나인 유달산은 산 전체의 모양이 신선이 춤을 추는 모양을 닮은 것 같아 유달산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전해집니다. 유달산 전망대를 거쳐 케이블카는 고하도 스테이션을 향했습니다. 신안군의 크고 작은 섬들과 작은 파도를 내며 바다 위를 지나는 선박들이 가히 장관이었습니다. 탑승객들도 창밖에 펼쳐진 풍광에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왕복 운행을 마치고 캐빈에서 하차하는 사람들은 유달산과 다도해의 비경을 품은 목포시의 모습에 감동을 숨길 수 없는 듯 보였습니다.
네, 우리 어머니랑 친구들 어디서 왔어요?
네, 저희 경기도 분당에서.
분당 멀리서 오셨네요.
네네네.
그러면 얼마나 기다렸어요?
한 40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40분 정도?
네.
누구랑 온 거예요? 가족?
친할아버지랑 친할머니랑 엄마, 아빠, 언니랑 왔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우리 친구는 타보니까 소감 어때요?
되게 신기해.
신기해요?
네, 재밌어요.
재밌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포 해상 케이블카의 운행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10시까지, 방문객이 많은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시간을 1시간씩 더 늘려 운행합니다. 이용요금은 일반 캐빈은 대인 기준 왕복 22,000원, 편도 18,000원이며 크리스탈 캐빈은 대인 기준 왕복 27,000원, 편도 21,000원입니다. 특히 목포에 거주하는 시민들은 편도 요금으로 왕복 탑승을 할 수 있는 혜택도 마련돼 있습니다. 천만 관광객을 목표로 성장하고 있는 전남 목포시. 이번 해상 케이블카 개통을 통해 지역 관광을 더욱 활성화시키고 근대 역사문화도시 목포의 타이틀을 이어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